아니면은 지금 하고 있는 팀이 말고 음. 하고 싶은 팀, 하고 싶은 팀. 나는 뭐 나중에 여유가 된다면은 뭐 골프를 치겠다, 골프도... 수영을 하겠다. 한또 하다 하게 해야 잘쓰 아니지? 더 음. 하다 하게 한다고? 네, 그래, 더 해야지. 아, 그거 진짜 야동석되 있는 거 아니야? 야동, 어, 어. 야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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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동. 저자의 머릿 속에는 마구니가 가득하다. 그 마구니를 때려 죽여라, 때려 죽여라, 때려 죽여라, 때려 죽여라. 야, 또 목표를 해야. 야동 얘기는 좀 떠붙은 게 수영. 수영 수영같은거 하고 수영 재밌 하고 싶은 음, 맞아 이유가 뭐냐면은 안 씻어도 되잖아 아, 나, 아 나, 그거 나 절대 아니지 씻고있어 그, 왜그 소독제 같은게 소독제주 있고 다운하면 다들어가는데 아, 근데 형 거기 가면 수영장에 이제 오줌 지르냐고 했게 <laughs> 민간지법이잖아 아니 수영하데그 주변 에 누울해지고 막아나 비타민 많이 <laughs> 먹어서 좀티 많이 나 방금 막 부르르 떨잖아 <laughs> 고탄나 하고싶은 해치기가 뭔데 곧 하나는 나는 근데 기회가 된다면 나는 그림을 배워 보고 싶어 음, 그림. 개목 그려 가지고. 개목 그려? 아, 개목 아니면 뭐 있긴 하지. 아니면 이제 다른 언어를 한번 배워 보고 싶어. 언어. 그때는 딱. 그때는 딱. 그때 딱. 푸스카스카스. 스카스카스카. 아무니는 어떤 거? 옛날부터 하고 싶은 건 많았는데. 에휴. 인싸요 쉽게 말해서. 음. 봐봐. 요거도 여기서도 다른 게난 인싸가 아니잖아. 너 인싸야. 소리 아. 잖아 그래도. 이게 게 나같이 동떨어져 있는 애들은 음... 그... 막 인싸들이 아싸를 뺏어간다니까? 진짜, 이거 진짜 기만이야, 그거. 니거 인싸? INFP고. 네, 아싸 돌려줘. 막 옛날에 자기 찐따래. 그러니까. 막 찐따 빙고했더니 막 세네개 해놓고 <laughs> 나라지다 <많지. 웃음> 채웠는데. <웃음> <웃음> 나 검은색이었어, 검은색. 너왜안 해? 아, 나 이거. 아니, 근데, 그, 항문 쪽에 그거 있었잖아. 말도 안 되는 것도 몇개 있었어 <laughs> 내가 나랑 짝이, 되는, 짝이 돼서 운 여자애가 있었어 <laughs> 진짜야! 왜그들었어아나곧 <laughs> 따라가기 싫어! 그래서 <laughs> 걔가 하도 우니까 선생님이 <laughs> 선생님이 바꿔줄게 해. 나는 그런 기억이 너무 많아서 초등학교 기억을 없앴어 내 머리에서 <laughs>